네, 내 돈 뭐 한 이, 삼천이면 그럼 살 수 있겠죠. 지금은 밭으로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건축을 원하시면 건축행위 할 수 있는 그런 땅이에요. 네, 일죽면 토지 가격 착하죠? 사천만 원. 이 가격이 저렴한 이 물건 두 개, 네, 일 번 있고 이 번 있습니다. 일단 일죽면이다. 어, 저번에 제가 어저께 안성편 할 때 누가 일죽면에 땅을 갖고 계신데 어떠냐라고 물어보셨는데, 어, 그래서 제가 반도체 고속도로가 좀 핵심일 것 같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네, 일죽면 주천리. 일죽면에서도 이 정도면 괜찮은 편입니다. 왜 괜찮은 편이냐? 여기에 바로 네, 일죽 아이씨가 있어요. 중부고속도로의 일죽 아이씨랑 상당히 가깝죠. 네, 한번 길찾기를 한번 해볼까요? 네, 여기를 출발로 하고 도착을 일죽 아이씨로 해볼게요. 일죽 톨게이트 여기를 도착을 하면 되겠죠? 차 타고 얼마나 걸리는지 한번 볼게요. 오 분! 네, 아, 아이씨에서 오 분입니다. 엄청 가깝죠? 네, 그 비도시 지역은 고속도로 아이씨하고의 거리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네, 엄청 가깝죠? 오 분밖에 안, 안 됩니다. 네, 시골에 이런 데 많지 않아요? 버스터미널도 되게 가깝고 주천리가 되게 좋은 동네예요. 그러면 반도체 고속도로가 왜 중요하냐? 반도체 고속도로가 용인시장이죠. 네, 이상일 용인시장이 지금 야심차게 추진 중인 고속도로인데, 여기에서 경부고속도로의 기흥 아이씨죠. 중부고속도로의 일죽 아이씨고, 사실 여기에서 옆으로 가는 고속도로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예, 영동고속도로, 진짜 오래된 영동고속도로 뿐이거든요. 물론 요 주변은 좋겠지만 여기에 있는 남부지역이나 그, 그나마 남부는 또 요, 요렇게 좀 생겼어요. 네, 평택 제천 고속도로라고, 평택에서 제천을 잇는 고속도로, 여기, 여기에서 고덕신도시가 가깝습니다. 이 고속도로가 있어서 그나마 괜찮은데 요 가운데서는 뭐 요런 데 가기가 너무 애매한 거죠. 근데 여기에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들어온단 말이죠. 그럼 여기도 도로 사정이 월등히 좋아져야 되는데, 물론 여기에 세종고속도로가 요렇게 들어오긴 하지만, 근데 이거는 세로 방향이잖아요. 가로 방향의 고속도로가 좀 아쉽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 이상일 시장님이 아주 좋은 구상을 하신 것 같아요. 요렇게 고속도로를 만들겠다라고, 어, 후보 시절에 공약을 냈고 당선이 된 다음에도 활발히 추진 중입니다. 이거를 가제로, 가짜, 아직 그 임시로 이름을 반도체 고속도로라고 지었어요. 이게 실제로 지어질지 안 지어질지는 저는 모릅니다. 네, 여러분도 모르고 뭐 봐야 알죠. 네, 앞으로 지어질지 안 지어질지 아직은 잘 모르겠습니다. 그럼 여기를 좀 보시면, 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한 삼십 킬로미터밖에 안 돼요.
만약에 이게 생기면 기흥 아이씨 있죠? 네, 경부고속도로에 여기 이동 쪽에 여기 또 아이씨 생긴대고, 원삼 쪽에 아이씨 생긴대고, 백암 쪽에 아이씨 생기고, 일죽 쪽에 아이씨 생기고, 뭐 그럼 이 주변이 정말 천지개벽이 일어나겠죠. 얼마나 많은 발전이 일어나겠습니까? 거기에다가 여기에 있는 이 주천리는 일죽 아이씨에서 상당히 가깝잖아요. 만약에 이게 만들어지면 일죽은 되게 큰 부흥이 일어날 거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안성시 계획에 의해서 도시계획에 어, 일죽 근처에 어, 동부권, 안성 동부권에 물류센터를 짓겠다. 네, 되게 큰 평수예요. 한 사십만 평 이상의 엄청 큰 물류센터를 예정하고 있거든요. 될지 안 될지 모르겠어요. 근데 아마도 반도체 고속도로가 들어오면 사업성이 월등히 좋아지니까 들어올 가능성이 뭐 상당히 높아지겠죠. 네. 여기서 오 분밖에 안 되는 거리니까 입지적으로는 상당히 메리트가 있다, 이런 느낌이 드시죠? 반도체 고속도로가 들어올 가능성은 저는 한 반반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들어온다고 해도 네, 착공까지 한 십 년은 걸릴 것 같아요. 시간은 좀 걸리겠죠. 하여튼 나중에 되긴 된다. 그럼 십 년 후까지 갖고 있어야 되나? 그건 아니에요. 착공이 들어만 가도, 어, 지가가 오르니까, 확실하게 된다란 발표만 나도 지가는 오르니까, 물론 저 같은 사람은 계속 들고 가겠지만, 하여튼 그런 곳에 있는, 어, 이런 물건입니다. 네, 대충 이제 배경은 아시겠죠? 보시면 일 번 물건과 이 번 물건이 있는데 여기에 좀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요게, 요게 아마 일 번 물건일 거고요. 요게 이 번 물건인 것 같은데, 보기에는 일 번이 더 좋아 보이죠? 네, 이게 땅, 이 도로거든요. 도로에서 좀 깎아먹긴 했지만 좀 뚱뚱하고 모양도 예쁘잖아요. 이 번은 아, 좀 너무 좀 홀쭉하지 않나. 도로에 좀 접하고는 있지만 도로에도 너무 쬐끔 접하고 있지 않나. 단점이 있다면 일 번은 법정지상권이 있어요. 위에 내 땅 위에 건물이 있는 거죠. 여기는 뭐 깨끗합니다. 그냥 뭐 밭으로 쓰고 있는 것 같아요. 이런 장단점이 있다. 대신에 일 번이 더 싸게 나왔습니다. 어, 난 스트레스 받는 게 너무 싫다 하시면 이 번, 나는 좀 스트레스 받더라도 좀 싸게 사는 게 좋다 하면 일 번, 뭐 이렇게 관심 갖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사라는 말은 아니고 뭐 그렇다는 거예요. 어, 요런 집이 올라와 있습니다. 어, 이 집은 주는 거 아니에요. 땅만 주는 거예요. 땅만. 땅만 주는데 이 땅이 얼마냐? 어, 한 구십이 평. 평수는 이렇게 나쁘진 않습니다. 사천만 원. 그리고 일종 일반 주거지역이요. 되게 상당히 좋은 거죠. 일종 일반 주거지역. 일종 일반 주거지역이, 어, 안성에 이렇게 많지 않습니다. <laughs> 특히 일죽에 이렇게 많지 않아요. 네, 용도지역은 상당히 좋은 거다. 일종인데도 불구하고 평당가가 한 사십만 원 정도밖에 안 하잖아요. 너무너무 싸죠. 사공사공일 이공공 나누기 구십이 평.
나누면 한 사십사만 원 정도, 평당 사십사만 원 정도. 괜찮죠? 네, 단점은 위에 집이 있다. 어, 이 집을 사거나 아니면 뭐 철거 소송을 하거나 하는 스트레스가 동반된다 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네, 이거 이상한 거는 맞습니다. 네, 좀 이상한 거 좋아하시는 분만 하시면 돼요. 전입이 돼 있는데 그러면 대항력 있지 않나요? 우리는 땅을 가진 겁니다. 우리랑 상관없어요. 네, 우리가 물어줄 건 없습니다. 이 번을 보시면 이건 그냥 대지예요. 네, 이거는 뭐 대출이 잘 나오겠죠. 일 번은 대출 안 나와요. 네, 어차피 뭐 소액이라 나, 안 나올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무조건 안 나와요. 건물이 있으니까. 이 번은 대지니까 대출이 나올 수도 있긴 한데, 아, 금액이 좀 적어서 이렇게 작은 금액은 은행에서 이렇게 잘 해주진 않거든요. 그래 나오긴 나올 것 같아요. 나온다면 어, 뭐 한 삼천만 원 정도? 네, 내 돈 뭐 한 이, 삼천이면 그럼 살 수 있겠죠. 지금은 밭으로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건축을 원하시면 건축행위 할 수 있는 그런 땅이에요. 개인적으로는 어, 좀 이 번 땅을 더 추천합니다. 일 번은 스트레스를 좀 받을 거예요. 오천이백만 원. 이 땅은 만약에 뭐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대출을 받는다 하면 이천만 원 정도면 네, 내가 살 수 있지 않을까. 네, 소액으로 접근해 볼 수 있는 그런 토지죠. 일죽면 주천리. 그리고 좋은 거는 일종이다. 네, 일종 일반 주거지역. 이름 되게 좋거든요. 용적률 일단 백 퍼센트가 넘어가거든요. 이게 칠십팔 평이지만 네, 뭐 내가 원한다면 빌라를 하나 지을 수도 있어요. 네. 용적률이, 어, 한 백오십 퍼센트 정도 나올 수도 있거든요. 백오십 퍼센트 나온다고 치면 용적, 그 연면적 백 평짜리 빌딩을, 빌딩? <laughs> 뭐 다가구 주택 뭐 이런 거를 지을 수 있습니다. 물론 건축비가 많이 들겠죠. 네, 땅값은 싸지만 건축비가 많이 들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일 번보다는, 네, 일 번은 이거 좀 험난해요. 좀 이게 평당가랑 이런 건 좀 상당히 좋긴 한데 모양도 예쁘고, 이 번이 좀 덜 예쁘지만 대출도 나오고 스트레스는 좀 없지 않을까. 네, 그런 투자 물건이라고 생각합니다.